반일행동 필리버스터 라이브 구십구, 매국적 한일합의 즉각 폐기, 일본 정부 전쟁범죄 사죄 배상, 일본 정부 군국주의 부활책동 규탄, 희망나비에서 반일행동 필리버스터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는 곳에는 전쟁 범죄가 있고 우리는 한 세기가 넘도록 전쟁과 전쟁범죄 속에서 고통받아왔습니다. 일제강점기 당시 일본군에 의해 일본군 성노예제가 자행되었습니다. 일본군 성노예제는 전 세계에서 가장 끔찍한 전쟁범죄로 손꼽힙니다. 건국 이후 우리 민족이 우리끼리 잘 살아가는 조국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우리는 스스로 다양한 자치기구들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미군정이 들어오고 우리 민족은 다시 한번 미군의 총칼에 의해 무자비하게 학살당했습니다. 미군이 저지른 끔찍한 전쟁 범죄들은 무수히 많지만 오늘은 그 중에서 미군 성노예제에 대해서 얘기하려 합니다. 우리는 흔히 미군 위안부, 몽키하우스라고 부릅니다. 누군가는 양공주라고 알고 있으며 미군 성노예제 문제의 본질을 가리우려 하고 있습니다. 이승만 정부가 한미상호방위조약으로 미군의 한국군 주둔을 공식적으로 승인하고 전국에 서른네 개의 미군기지가 만들어졌습니다. 미군기지 주변에는 당시 일자리와 식량을 얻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기지촌을 형성했습니다. 기지촌 내에는 미군에게 성매매를 하도록 강요당하는 어린 여성들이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하고, 이는 일제강점기 당시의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와 다를 것이 없다는 것도 알아야 합니다. 박정희 정부는 미군의 한국 주둔과 달러를 벌어들이기 위해서 젊은 여성들을 희생시켰습니다. 나라를 살리고 외화를 획득했다. 자랑스러운 애국자다. 미군을 불쾌하게 하면 그것은 이적행위라며 여성들에게 성매매를 계속 하도록 정부가 주도했습니다. 누군가는 자발적인 성매매라고 얘기를 하지만 피해자들의 삶을 살펴보면 천구백육십육 년 기준으로 칠십육 퍼센트가 친부모가 없었던 여성들이었고 칠십이 퍼센트가 초등학교도 졸업하지 못했었으며 생활고와 가정불화로 젊은 여성들은 미군에게 자신의 성을 팔아 생계를 유지해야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취직을 시켜준다는 말에 속아 끔찍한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포주에게 넘겨졌고 끔찍한 인신매매가 조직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돈을 벌 수 있다는 말에 속아 들어온 여성들에게는 막대한 빚만 계속 쌓일 뿐이었고 미군을 상대하는 방을 배정받으면 월세 명목으로 빚이 생겼습니다. 또한 토주가 제공하는 식사와 옷, 화장품 비용도 청구되었다고 하니 당시 여성들의 삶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 가늠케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성을 사고 파는 것을 금지하는 윤락행위 방지법이 제정되었습니다. 하지만 기지촌은 치외법권이었고 오히려 성을 사고 팔도록 권장했습니다. 윤락이 허용되는 특정 지역 백사 개소를 설정하며 성매매를 묵인하였고 이 중 육십 퍼센트는 미군기지 근처에 위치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에는 성병 감염자를 강제로 수용하여 치료한다는 명목하에 성병관리소까지 지방정부 조례를 통해 만들었습니다. 여성들이 보험증을 지녔는지 검문하는 토벌을 실시하였고 만약 여성이 검문 중에 보험증을 제시하지 못했고 미군이 여성을 지목했더라면 그 여성은 유치장으로 끌려가거나 벌금을 내야 했고 낙검자 수용소로 보내줘야 했습니다. 이런 끔찍한 토벌은 한국 정부와 미군이 서로 협력하에 자행되었습니다. 높아져만 가는 미군의 성병 확진율로 천구백칠십일 년 박정희 정부는 기지촌 정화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주한미군을 감축하는 닉슨 독트린에 대한 박정희 정권의 대응책이었습니다. 성병 진료소와 낙검자 수용소는 정화된 미군 성노예제 여성들을 미군에게 제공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낙검자 수용소는 감옥 그 자체였습니다. 강제로 끌려가야 했고 창문에는 창살이 박혀 있었습니다. 완전히 감옥살이라니까 걸로 끌려가면 거기서 이제 놔주지도 못하고 주사를 맞추고 페니실린을 맞고 이, 피, 이 주사를 맞고 죽는 사람도 있고 부작용도 나서 라는 증언을 들어보면 얼마나 끔찍하게 미군 성노예제가 강제적으로 이루어졌는지 알 수 있습니다. 페니실린 부작용이 겁이 나 이 층에서 뛰어내려 숨진 여성들도 무수히 많다고 합니다. 동두천시 상패동의 무연고 공동묘지에는 억울하게 죽은 미군 성노예제 피해자들의 무덤이 많습니다. 이름도 묘비도 누가 묻혀있는지도 모르는 무덤들을 보며 우리는 우리 땅에 외국군이 들어와 우리 민족을 유린하게 둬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스물여섯 살의 꽃다운 청년 윤금이는 미군에 의해 잔인하게 살인당합니다.
윤금이는 전라북도 순창에서 태어나 가난한 농부의 오남 일녀 중 외동딸이었습니다. 중학교에 진학했으나 가정 형편으로 그만두고 열일곱 살에 상경하여 봉제 공장에 취직하였습니다. 하지만 나아지지 않는 성악으로 미군을 상대해야 했고 기지촌을 전전하게 됩니다. 윤금이는 미군에 의해서 콜라병으로 구타를 당하고 음부에 콜라병이 꽂히고 항문에는 우산대가 꽂혀 있었습니다. 입에는 성냥개비가 있어 윤금이 살인사건이 얼마나 잔인하게 이루어졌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도 미군 성노예제 문제도 우리나라에 들어온 외국군에 의해 자행된 전쟁 범죄입니다. 총칼로 평화를 지켜준다는 외세에 의해 얼마나 많은 우리 민중들이 쓰러져 갔는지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도 미군 성노예제 문제도 본질적으로 같은 문제임을 우리는 직시하여야 합니다. 최근까지만 해도 미일 연합군사훈련이 자행되었고 미 국무장관은 한일 관계에 대해서 개선되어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까지 한반도 인근에 전자전 부대를 배치하겠다고 하는 일방위상의 말을 들어보면 다시 한번 우리 땅에 전쟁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은 사회에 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식민지 조국에서는 풀 한 포기조차 자유로울 수 없고 외세는 우리 민중들을 끊임없이 착취하고 끊임없이 예속하고 끊임없이 억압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같은 아픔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이 자리에서 투쟁하고 평화를 외치고 있습니다. 전쟁을 불러오는 전쟁 연습을 하고 외국군이 존재하는 한 우리는 진정한 해방을 맞이하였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모든 전쟁 범죄를 사죄 배상받아내고 전쟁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힘차게 행동할 것입니다. 그 길에 우리 희망나비가 앞장서겠습니다. 투쟁!
칼로 일어선 항일 땅이면 민족의 앞날은 없어라.